삼 학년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곱셈. 몇십 곱하기 몇십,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구해볼까요? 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 박사가 되어보는 즐거운 수학 시간, 수박쌤과 함께하는 신나는 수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십 곱하기 몇십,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구해봅시다. 먼저 이번 시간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되돌아보도록 해요. 지난 시간에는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공부했는데요. 어떤 방법으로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할 수 있을까요? 수 모형을 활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수 모형을 사용해서 계산했던 것을 바탕으로 세로셈을 하여 계산을 할 수도 있다는 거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먼저 몇십 곱하기 몇십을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수학초등학교 한 반은 삼십 명인데요. 이 친구들이 팔찌를 만들고 싶어요. 팔찌를 만들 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재료는 구슬 스무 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서른 명, 삼십 명의 친구들에게 필요한 총 구슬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일단 삼십 명이 있고 한 명당 스무 개의 구슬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니까 이걸 가지고 식을 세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세어볼 수 있을까요? 삼십 명에게 스무 개씩이니까 삼십 곱하기 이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식은 잘 세운 것 같은데 이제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삼십 곱하기 이십 어떻게 계산을 하면 좋을까요? 삼십을 이십 번 더하는 방법도 물론 있겠지만 우리는 삼십 곱하기 이십의 특징을 알고 조금 더 쉽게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삼십 곱하기 이를 먼저 계산해 볼까요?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이군요. 그러면 삼십 곱하기 이십은 삼십 곱하기 이보다 얼마나 클까요? 두 배? 다섯 배? 열 배? 백 배? 사실 삼십 곱하기 이십은 삼십 곱하기 이의 열 배랍니다. 여기서 수박쌤의 노하우! 삼 곱하기 이는 육이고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이죠.
영을 제외한 곱셈을 해준 뒤 마지막에 영을 붙여주면 됩니다. 삼 곱하기 이는 육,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 삼십 곱하기 이십은 육백, 삼백 곱하기 이는 육백 이런 식으로 말이죠. 삼십 곱하기 이십을 다시 쓰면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이십이라고도 쓸 수 있나요? 그러면 삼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면 육십이니까 십 곱하기 육십을 계산하면 육백이고 이런 방법으로 삼십 곱하기 이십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군요. 삼십 곱하기 이십을 삼 곱하기 십 곱하기 이 곱하기 십, 즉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라고도 표현이 가능하네요. 삼 곱하기 이는 육이니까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고 육십 곱하기 십이니까 육백이 되네요. 삼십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대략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삼십과 이십에 이를 먼저 곱하고 십을 곱하는 방법. 두 번째는 삼십과 이십에 삼과 이를 먼저 곱한 다음 십을 두 번 곱해주는 방법. 세 번째는 삼과 이를 먼저 곱한 다음 십 곱하기 십, 즉 백을 곱하는 방법. 몇십 곱하기 몇십은 이 세 가지 방법만 알고 있으면 쉽게 간단하게 계산이 가능하답니다. 다음으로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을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이 계산은 몇십 몇 곱하기 몇을 할 줄 안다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십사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는 쉬운 방법은 십사 곱하기 이를 먼저 계산해 준 뒤에 영을 붙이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어렵지 않게 몇십 몇 곱하기 몇십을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삼 학년 친구들, 연필을 셀 때 자루라고 세는 걸 모두 알고 있지요? 연필 열두 자루가 모이면 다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연필이 열 다스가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계산할 수 있나요? 열두 자루가 모이면 한 다스니까 몇 자루가 모여야 열 다스가 될까요? 식을 세워서 생각해 봅시다. 십이 곱하기 십이 되는데요. 계산을 하면 백이십이 나옵니다. 연필 열 다스는 연필 백이십 자루를 의미하는 것이네요. 그렇다면 연필이 삼십 다스 있으면 어떻게 계산할 수 있나요? 열두 자루씩 삼십 다스가 있으니 계산하기 위한 식을 세우면 십이 곱하기 삼십이 됩니다.
아까 수박쌤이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준 노하우, 이런 식을 계산할 때에는 십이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해준 뒤에 영을 붙이면 됩니다. 십이 곱하기 삼은 삼십육이니까 여기에 영을 붙여서 삼백육십이 됩니다. 연필 삼십 다스는 연필 삼백육십 자루를 의미하는군요. 다음으로는 몇 곱하기 몇십 몇을 살펴보도록 해요. 몇 곱하기 몇십 몇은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요? 몇십 몇 곱하기 몇의 계산에는 익숙해져 있는 삼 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몇 곱하기 몇십 몇의 계산을 어렵게 생각하는데요. 알고 보면 쉽습니다. 십오 곱하기 삼과 삼 곱하기 십오를 계산해보며 알아봅시다. 십오 곱하기 삼을 계산하면 사십오가 나옵니다. 삼 곱하기 십오를 계산하면 어떤가요? 일의 자리를 먼저 계산해서 삼 곱하기 오는 십오이고 십의 자리는 삼 곱하기 십은 삼십, 둘을 합하면 십오 더하기 삼십은 사십오가 됩니다. 십의 자리를 먼저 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삼 곱하기 십을 하면 삼십이고 삼 곱하기 오를 하면 십오, 삼십 더하기 십오는 사십오가 나옵니다. 삼 곱하기 십오도 사십오네요. 몇 곱하기 몇십 몇과 몇십 몇 곱하기 몇의 계산 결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없네요. 곱셈은 이렇게 앞뒤 순서를 바꿔도 같은 결과가 나온답니다. 열심히 공부했나요? 수박쌤이 문제를 세 가지 내볼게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제. 육십 마리의 펭귄들이 먹이인 물고기를 한 달 동안 총 삼십 마리씩 먹었다고 합니다. 펭귄들이 먹은 물고기의 수는 얼마일까요? 육십 마리의 펭귄이 삼십 마리의 물고기를 먹었으니까 식을 세어보면 육십 곱하기 삼십이 됩니다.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육십 곱하기 삼십을 다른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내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십, 육십 곱하기 삼 곱하기 십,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삼십 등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내어 볼 수 있겠죠. 가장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육 곱하기 삼을 계산하여 여기에 육십과 삼십에 붙은 영을 그대로 옮겨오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산하면 천팔백이 됩니다. 펭귄들이 먹은 물고기의 수는 천팔백 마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두 번째 문제. 꽃을 키우기 위해 씨앗이 필요한데 한 화분에 씨앗이 스물다섯 개씩 필요하다고 해요. 서른 개의 화분에 씨앗을 심는 거라면 필요한 씨앗의 양은 얼마일까요? 한 화분당 스물다섯 개의 씨앗이 필요하고 화분은 총 서른 개니까 식을 세어보면요. 이십오 곱하기 삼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십오 곱하기 삼십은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이십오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하면 칠십오가 되고요. 칠십오 곱하기 십을 하면 칠백오십이니까 칠십오 곱하기 십은 칠백오십이니까 이십오 곱하기 삼 곱하기 십, 즉 이십오 곱하기 삼십은 칠백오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른 개의 화분에 심기 위해 칠백오십 개의 씨앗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박수공원에 강아지들이 많이 있어요. 강아지 한 마리는 다리가 몇 개인가요? 강아지 한 마리는 다리가 네 개입니다. 박수공원에 총 육십칠 마리의 강아지가 있다고 해요. 그러면 강아지들의 다리만 세면 얼마가 나올까요? 어떻게 해야 강아지들의 다리 개수를 구할 수 있나요? 한 마리당 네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고 육십칠을 곱해야 하니 사 곱하기 육십칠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사와 칠을 곱하면 이십팔이고 사와 육십을 곱하면 이백사십이에요. 이십팔 더하기 이백사십은 이백육십팔이니 강아지 다리는 이백육십팔 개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십 곱하기 몇십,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구해보았습니다. 계산할 때에는 곱셈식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살펴보면서 계산을 할 수 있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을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